안녕하세요. 이사야를 읽어주는 남자, 이 시간에는 이사야 구 장부터 십사 장까지 여섯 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사야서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심판과 미래에 대한 소망, 희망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 이제 번갈아 가면서 나옵니다. 그리고 육 장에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죠. 자, 그의 입술이 부정한데 하나님께서 제단에서 핀 숯을 가져다가 이제 그 천사가 입을 지져갖고 죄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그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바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이사야의 모습을 통해서 미래의 유다 나라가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될 것에 대한 기대를 우리가 이사야 선지자의 그런 소명 이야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칠 장부터는 어떤 내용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렸는데, 자, 메소포타미아 육, 어, 이쪽이 이제 메소포타미아 지역이고 이쪽이 애굽입니다. 그 다음에, 아, 갈릴리 호수 사해, 그 다음에 요단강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여기 있습니다. 자, 이쪽에 신흥 강대국이 일어났죠. 바로 앗수르입니다. 자, 그런데 북쪽에 있는 어떤 나라예요? 예, 북쪽 이스라엘과 그 다음에, 어, 그 위에 있는, 아, 다메섹 또는 시리아, 아람. 그래서 이 아시리아가 넘어오는 것을, 어, 차단하기 위해서 이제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동맹을 맺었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이 아하스 왕이 응하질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쳐들어온 거죠. 그때 아하스가 어떻게 합니까? 야, 이 애굽에다가 줄을 댈까? 아니면은 이 위에다가 줄을 댈까? 아니면 얘네들한테 그냥, 어, 어, 다시 붙을까? 그러다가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예, 아시리아에게 붙어버리는 거죠. 그게 이제 나중에 패착이 되는 겁니다. 사실은 어떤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칠 장부터 전체적인 배경이 뭐냐면 트러스트, 누구를 신뢰할 것인가, 트러스트의 문제라는 것을 여러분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어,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구 장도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구 장에서는 자, 여기를, 어, 너무 작기 때문에 조금 확대하면 이쪽, 이쪽입니다. 자, 지중해고, 여기 지중해고, 요 갈릴리 호수 사해바다입니다. 자, 그런데 열두 지파의 땅을 분배할 때 납달리, 아셀, 그 다음에 스불론입니다. 그러니까 아셀이 요 지중해 쪽이고 납달리가, 어, 요 갈릴리를 껴갖고 이제 위쪽이죠. 그 다음에 스불론이 그 사이에 있어요. 자, 이게 뭘 얘기해 주냐면은, 자, 이쪽에서 아시리아가 쳐들어옵니다. 그러면 어디부터 점령하겠어요? 당연히 이쪽 지역을 점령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또 곡창지대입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에요. 자, 그런 거를 염두에 두시고 여러분 구 장을 보시면 잘 이해가 됩니다. 자, 구 장 일 절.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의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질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라. 여러분, 미디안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예, 바로 기드온 삼백용사죠. 자, 그래서 그 미디안족들이 쳐들어왔을 때 승리했던 그런 지역도 요 지역이에요. 자, 그러니까 미디안의 승리를 재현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재현해 주겠다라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에요? 아시리아가 쳐들어오는데 이쪽부터 이제 점령을 해 들어오니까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거죠. 근데 다시 이제 하나님이 큰 빛을 비춰주시는 거고 결과적으로 즐거움과 기쁨으로 충만하게 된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이해가 되셨죠? 이 배경을. 자, 그래서 그럼 비록 아시리아에게 제일 먼저 짓밟, 짓밟히는 곳이 되겠지만 그곳에 빛이 비춰질 것에 대해서 약속하고 있습니다. 자, 요게 중요한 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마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이 등장하실 때, 자, 사 장 십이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어, 해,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아, 어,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이제 성취가 되는 거죠. 자, 이, 이 배경이 그 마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의 등장하고 연관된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갈릴리 지역을 통해서 어, 제자들을 부르시고 어, 이 여기를 중심으로 가버나움이 또 여, 예, 한, 예수님의 전초기지가 이제 가버나움이 또 요 지역에 있어요. 자, 그렇게 예수님과 연관해 갖고 우리가 이제 구 장을 읽을 수 있다라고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인가? 자, 그러면 육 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와 어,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예, 바로 어, 성탄절날 우리가 자주 인용하는 말씀이죠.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예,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그 핸델의 메시아인가요? 어, Wonderful Counselor, the Mighty God, the Everlasting Father, the Prince of Peace. 빰빠바바바바밤 빰빰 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 빰빠밤빠밤. <laughs> 기억나시죠? 예, 그 성탄절날 주로 이제 우리가 많이 부르는, 또 그때 많이 흘러나오는 캐롤송 중에 하나인데 바로 여기 배경입니다. 그게 누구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런 놀라운 흑암이 가득한 곳에 큰 빛이 비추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성취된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절부터 우리가 칠 절까지를 좀 자세히 봤고, 자, 그러면 이제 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어, 좀 더 이제 확장하면은 십 장 사 절까지인데, 자, 십 장 사 절까지. 그러니까, 어, 구 장 팔 절부터 십 장 사 절까지가 한 단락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그 이스라엘에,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특별히 이제 네 가지에 대해서 그들의 죄를 드러내고 있는데요. 자, 팔 절부터 십이 절에 보니까, 어, 첫 번째는 이제 교만입니다. 자, 팔 절부터 십이 절, 특별히 구 절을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 것이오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예, 그들의 교만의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십삼 절로 십칠 절. 자, 특별히 십사, 십오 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엘 중에서 머리와 꼬리와 종려나무 가지와 갈대를 끊으시리니 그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그 꼬리는 곧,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을 미혹하되. 그러니까 지도자들에 대한 타락을 이제 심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절로 이십일 절. 자, 십팔 절. 대저 악행은 불타오르는 것 같으니 곧 찔레와 가시를 삼키며 빽빽한 수풀을 살라 연기가 위로 올라가게 함과 같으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어, 진노로 말미암아 이 땅이 불타리니 백성은 불의 섭과 같을 것이라. 사람이 자기의 형제를 아끼지 아니하며 오른쪽으로 움킬지라도 주리고 왼쪽으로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각각 자기 팔에 고기를 먹을 것이며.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앗수르가 이제 조공을 자꾸 바-, 이제 요구하는 거예요. 그럼 많은 조공을 바치려다 보니까 이 이스라엘 경제가 굉장히 피폐해지는 거죠. 그래갖고 어떻게 해요? 서로 약탈하고 또 심지어는 자녀를 먹기까지 하는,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아하스 시대에. 야, 그런, 어, 그런 어떤 형제 사랑이 사라진 그런 모습들을 이제 지금 심판하고 있는 겁니다. 자, 네 번째는 일 절부터 이제 사 절까지인데 어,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불의한 법령을 만들며 불의한 말을 기록하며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그러니까 이 내용 자체가 뭐예요? 굉장히 사회적으로 불의에 대해서 하나님이 꼬집고 심판하시는 내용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어, 구 장 팔 절부터 십 장 사 절까지 당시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그들의 어떤 죄악상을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 장 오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자, 십 장 오 절부터, 어, 삼십사 절까지 십 장 전체죠. 자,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도구로 누가 쓰임받는 거예요? 예, 앗수르가 쓰임받는 겁니다. 자, 오 절. 앗수르 사람은 화 있을진저 그는 내 진노의 막대기요 그 손의 몽둥이는 내 분노라. 야, 앗수르를 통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 그 여러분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은, 어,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으로 하나님이, 어, 불신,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루시겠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이 여기서 누가 사용이 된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고 때리시는 심판의 도구로, 예, 바로 앗수르를 사용하시는 거죠. 그 손에 몽둥이가 내 분노라. 그러니까 앗수르를 몽둥이로 삼아갖고 막대기로 삼아갖고 이제 징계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어, 십이 절에 보니까 앞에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는 어, 구 장 십이 절입니다. 앞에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모두 입을 벌려 이스라엘을 삼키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이 펴져 있어요. 왜요? 그 어, 앗수르라는 몽둥이와 막대기를 쥐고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거죠. 그렇게 연관해서 보시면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칠 절. 그의 뜻은 이같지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지 아니하고 다만 그의 마음은 허다한 나라를 파괴하며 멸절하려 하는도다. 자, 문제는 하나님이 앗수르를 통해 갖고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데 그 앗수르가 자기가 강해 갖고 세계를 제패하고 있다라고 착각한 나머지, 예, 자신 하나님의 뜻 이상으로, 하나님이 허용하시는 뜻 이상으로 징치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하나님이 아시리아를, 아시리아를 심판하시는 또 근거가 되는 겁니다. 나중에 바벨론도 똑같이 이제 하나님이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지만 너무나 교만해 갖고 어, 하나님이 그 교만을 이제 다스리기 위해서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거죠. 누구를 심, 누구를 통해서 심판해요? 예, 바로 메데바사, 그러니까 메대와 페르시아의 동맹국을 통해 갖고 이제 심판하시는 내용입니다. 자, 십이 절. 그러므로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어떻게 하신다 그랬어요? 예, 벌하시리라. 바로 앗수르를 하나님 심판하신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이제 이십 절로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야, 그러니까 이 아하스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아람하고 북이스라엘의 연합국을 대처하고 또 아시리아에게 그 조공을 갖다 바치면서 비굴하게 동맹을 맺지 말았어야 됐는데 결국은 남은 자들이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남은 자들이, 이스라엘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을 진실되게 의지하리니, 결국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보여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사 절로 삼십사 절에 보니까 그 아시리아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어, 남은 자가 돌아와 갖고 회복할 것을 생각할 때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이십사 절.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요? 이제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 놀랍게 회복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렇게 여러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일 장. 십일 장. 자, 일 절부터 구 절에 보면 이 아하스가 아시리아를 신뢰함으로 이제 재난을 초래하게 돼요. 어, 그러나 이제 심판을 위한 심판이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죠. 왜요? 하나님께서 어느 날 이새의 집에서 한 자손을 일으키실 것이다. 그게 누구예요? 우리는 잘 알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일 절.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자, 이 한 싹.
결국 보잘것없어 보이는 아주 작은 어, 그런 싹으로 시작하지만 장차 큰, 나, 어, 큰 나무를 이루어갖고 이제 성장할 것을 어, 염두에 두고 있는 거죠. 자, 이 절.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이전에 어떤 왕들도 이런 어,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통치한 왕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이전 왕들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영으로 통치한다라는 거죠. 누구예요? 예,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 절부터 오 절. 어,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요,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에 들리는 대로 심-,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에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예, 바로 어, 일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고, 이 절에서는 그가 성령에 충만해 갖고 성령으로 통치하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삼 절부터 오 절에서는 그가 통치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통치의 원리가 뭐냐? 바로 공의와 성실로 그렇게 어, 통치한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죠. 자, 육 절부터 구 절은 그럼 그렇게 통치하게 될 때 어떤 결과가 있느냐? 놀라운 평화가 도래한다라는 거죠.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또, 어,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아이, 아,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어, 손을, 손을 넣을 것이며 독사굴에 어린이가 손 놓고 장난쳐도 물지 않는, 예, 그런 찬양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예, 바로 그런 놀라운 평강, 어, 서로 반목이 사라지고 분열해서 연합으로, 어, 그런, 어, 최초의 인간이 타락하기 전에 그런 에덴으로 회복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우리가 좀 엿볼 수 있는 거죠. 자, 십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자, 이제 장차 바벨론에서 귀환하게 될 것이다. 마치 제이의 출애굽을 연상하는 것처럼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 자, 십육 절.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어, 남아, 어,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바로, 어, 바벨론이 나중에 이제 와갖고 쳐들어와갖고 남쪽 유다가 망하게 되겠지만 결국은 제이의 출애굽처럼 애굽에서 나왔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처럼 다시 그들이 회복하게 될 거다. 그때 회복해갖고 돌아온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다. 자, 그런 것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이 장에서는 그런 십일 장에서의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찬양하는 것이 바로 십이 장입니다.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진노하셨사오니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서고 또 주께서 나를 아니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예, 감사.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여러분 이거 찬양하시죠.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주를 신뢰하고 두려움 없으리니. 여러분 이런 찬양 기억나십니까? 옛날 찬양인데요. 자, 그래서, 어, 신뢰할 때 내가 신뢰할 때 기쁨으로 감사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그런 하나의 시입니다. 그러니까 십일 장에서 이루어진 놀라운 구원에 대해서 이제 찬양하는 것이 십이 장이다. 어, 구원과 기쁨과 감사가 키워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가 끝나고, 어, 두 번째 단락으로 크게 보면 이제 두 번째 단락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하나님이 열방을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이쪽에 아수르, 바벨론, 그 다음에 애굽, 그 다음에 모압, 암몬, 그 다음에 시돈, 그 다음에 블레셋, 어, 그 다음에 다메섹, 여기 시리아. 야, 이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전해주는 내용이 뭐예요? 그럼 왜 이런 심판당할 그런 열방들을 의지했느냐라는 거예요. 그 열방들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했어야지 왜 그 주변 나라들을 강대국들을 어, 의지하고 신뢰하고 거기다 줄을 댔느냐. 그걸 챌린지하고 도전해주고 있는 거죠. 책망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열방에 대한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 그러니까 이 열방에 대한 주권이 누구한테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거죠. 뒤집어 얘기하면 뭐예요? 그들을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또 그런 언급된 모든 나라는 심판받아갖고 어때요? 지금 현재 남아있지도 않습니다. 근데 누구만 남아있어요? 예, 이스라엘만 지금 남아있는 거죠. 야, 이게 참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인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아하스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책망하고 도전하는 내용인데 이런 하나님을 왜 신뢰하지 않았느냐? 예, 이게 이제 아주 중요한 키워드죠. 열방을 신뢰한 그런 어리석음에 대한 책망의 의미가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예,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 아주 긴 내용입니다. 자, 여기 이제 뭐 성경을 딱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제일 먼저 뭐에 대한 심판이 나와요? 예, 바벨론에 대한 심판이 나옵니다. 그런데 어, 특이한 점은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에도 또 나온다라는 거예요. 끝부분에. 예, 끝부분에 바벨론에, 그러니까 바벨론에 대한 심판이 두 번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수르, 블레셋, 모압, 다메섹. 그러니까 바벨론 여기죠. 그 다음에 아수르는 예, 그, 그 아수르를 집어삼킨 나라가 이제 바벨론이죠. 자, 블레셋 여기 해안가. 자, 그 다음에 모압, 예, 모압은 이쪽입니다. 그 사해바다 어, 밑에. 그 다음에 다메섹, 예, 여기 시리아입니다. 아람. 자, 그 다음에 애굽, 애굽 여기 애굽. 그 다음에 에돔, 두 말 했는데 이거 에돔이에요. 에돔. 에돔은 여기 요, 요쪽 밑입니다. 에돔. 그러니까 모압 밑입니다. 암몬, 모압, 에돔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라비아. 아, 아라비아는 이쪽, 이쪽 사막이에요. 자, 그 다음에 예루살렘. 아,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 저, 여기 그 사해바다 옆에 이쪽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로와 시돈. 두로와 시돈은 요 해안가에 있어요. 두로와 시돈. 야, 그러니까 그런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한 열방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자, 십삼 장. 자, 십삼 장은 바벨론에 대한 심판입니다. 자, 특별히 이제 이 바벨론의 교만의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자, 구 절부터 이제 십삼 절에 보면 이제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어, 여러분 하여튼 잘 읽어보시면 좋고, 그런 바벨론의 어, 교만. 왜냐하면 이제 자기가 세계를 제패했기 때문에 최고다, 뭐 이런 교만이 있었, 있었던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칠 절.
십칠 절. 자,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는. 예, 결국 바벨론을 누가 어, 심판하고 하나님 다스리시는 거예요? 그들의 교만을 누구를 통해서 치시는 거예요? 예, 메대, 그 다음에 페르시아, 이 두 어, 나라를 통해 갖고 이제 치는 거죠. 나중에 이제 이 메대를 페르시아가 또 점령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결국 이제 바벨론이 점령당한, 정복당하는 이야기를 얘기해 주는 거고, 십구 절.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노리개가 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뭐처럼 된다라는 거예요. 예, 소돔과 고모라처럼 된다라는 거죠. 자, 십사 장. 바벨론 왕의 몰락에 이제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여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 계명성 뭐죠? 예, 루시퍼입니다. 바로 어, 마귀의 타락을 이 바벨론에 빗대 갖고 슬쩍 이제 묘사해 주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 당시 세계를 제패하고 있었던 나라가 어디냐면 바벨론이거든요. 이 바벨론이 어, 구바벨론도 있고 신바벨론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건 이제 신바벨론을 얘기하는 거예요. 구바벨론은 예, 창세기 십일 장의 예, 바벨탑 사건. 그러니까 바벨론은 예, 어, 예전이나 지금이나 또 현대에서도 굉장히 의미가 있었죠. 왜냐하면 이 바벨론의 후손으로 자처하는 예, 이라크, 예, 사담 후세인이 전쟁을 일으켰잖아요. 바벨론의 영광을 되찾자. 그러니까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성경에서도 중요하고 지금도 중요한 것 같아요. 현대사에서도. 자, 그래서 이제 바벨론 왕의 몰락에다가 뭐를 빗대갖고 설명하냐면 계명성, 바로 루시퍼, 바로 어, 마귀, 사탄의 타락을 이제 빗대서 설명하고 있는 거를 여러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 절부터 팔 절에서는 이제 멸망에 대한 온 땅의 반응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구 절부터 십일 절에서는 그 지하 세계의 반응, 스올. 그 다음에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서는 이제 지하, 지하가 아닌 이제 하늘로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십육 절로 이십일 절에서는 온 땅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자들의 비극적인 운명에 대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자, 그런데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죠. 자, 십이 절부터 십오 절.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그러니까 마귀가 떨어졌어요. 하나님 앞에 반역하다가. 내가 하늘에 올라. 자, 자기가 하늘에 오르겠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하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야, I will. 예, 내가 또 하겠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세 번째 뭐예요? 내가 북극 집회의 산에 앉으리라. 예, I will. 그 다음에 네 번째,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예, 네 번째. 다섯 번째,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나님과 동등하게, 아, 하나님의 위치로 자기가 올라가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심판의 내용이 뭐예요? 십오 절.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예, 바로 바벨론이 그렇게 됐던 것처럼 바로 아, 마귀도 그렇게 되었다라는 것을 이제 묘사해주고 있는 거죠. 자, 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이제 짧게 나오는 이제 아시리아. 왜냐하면 이제 아시리아는 반짝했다가 이제 바벨론에 이제 먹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아수르 또는 아시리아 같은 말입니다. 아수르, 아, 아수르에 대한 심판을 다루고 있고, 그 다음에 십사 장 이십팔 절로 삼십이 절에서는 예, 블레셋에 대한 심판의 내용을 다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읽어보시면 여러분 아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장부터 예, 이십삼 장까지는 뭐 모압, 암몬, 뭐 이런, 아, 암몬은 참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모압부터 뭐 두로와 시돈, 에돔, 뭐 그 다음에 예, 쫙 이거 다메섹, 거기에 대한 심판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 것이 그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